칭찬은 우리를 참 행복하게 합니다. 유명한 작가이며 교육가인 제이 레어라는 사람이 칭찬에 대해서 참 공감 가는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칭찬은 햇빛과 같다. 우리는 그것 없이는 자랄 수 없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작은 칭찬이 큰 변화를 만든다. 칭찬의 능력은 참 크고 칭찬받을 때 우리는 참 행복해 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살면서 비판보다는 칭찬을 더 많이 하고 칭찬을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Jesus께 어떤 칭찬을 받고 싶으십니까? 저는 요즘 믿음에 대한 칭찬을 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Jesus이 믿음에 대해서 칭찬하신 장면이 어디 있을까요? Jesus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신 장면은 마태복음에 딱 한 군데가 나옵니다. 그 본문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저는 그 구절을 보면서 야, 이게 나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칭찬받은 사람이 누구며 어떤 사람인지를 좀 알아보고 우리도 그 칭찬받는 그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Jesus께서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한 여자가 Jesus께로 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첫 장면입니다. 마태복음에서 그 여자는 가나안 여자라고 합니다. 그 여자를 가나안 여자라고 밝힌 것은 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나안 족속, 가나안 사람이라고 말할 때는 죄악과 부패와 타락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얼마나 죄악이 심하면 유황불이 내려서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가 바로 이 가나안의 대표적인 도시였겠습니까? 오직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때 신명기 칠 장에 보면 그 땅의 가나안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남김없이 진멸하라고, 그만큼 타락하고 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엄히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여자가 바로 그 타락하고 저주받은 대표적인 이방인 족속 가나안 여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혈통적으로나 어, 혈통적으로 어떤 축복이나 좀 혈통적인 이득이 없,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인에게는 아주 아픈 가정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려서 고생이 이만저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 귀신 들린 사람들의 일반적인 증상은 스스로를 자해하거나 불에 뛰어들거나 공격적으로 남을 해코지하는 그런 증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엄마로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요? 아마 용하다는 의사에게도 가봤을 거고 제사장이나 주술사들에게도 분명히 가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디서도 그 딸을 고쳐주는 사람을 만나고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 그 지방에 들어오신 Jesus에 대한 소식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Jesus의 행렬 뒤로 와서 소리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소리 지릅니다. 흉악한 귀신을 이 들린 딸을 가진 엄마로서 이 외침은 처절하고 간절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가 부모라도 그렇게 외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Jesus의 반응이 평소와는 영 다르십니다. 평소에 예수, Jesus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들을 데리고 나올 때 불쌍히 여기시며 거절하지 않으시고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못 들은 척 한마디 말씀도 대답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Jesus의 그런 반응에 제자들이 오히려 놀라서 Jesus께 이런 부탁을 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제자들이 한 얘기는 이거예요. 계속 소리 지르니까 빨리 고쳐주셔서 보내는 게 어떻겠냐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Jesus께서 또 의외의 태도로 더 단호하고 더 비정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합니다. 평소와는 아주 다른 까칠한 반응, 냉소적인 반응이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장면에서 놓치지 말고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지금 Jesus이 이 모든 상황을 그 여자와 Jesus만이 아니라 제자들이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한다는 것이에요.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통해서 Jesus은 제자들과 이 가나안 여인 모두를 어떤 목적을 갖고 가르침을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Jesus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우선 이스라엘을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나의 모든 우선권은 유대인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Jesus이 제자들을 전도하러 내보낼 때도 이방 고을 가지 말라고, 유대 고을부터 가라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고 말씀 신신당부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완전히 진멸하라고 했던 이 더럽고 타락한 가나안 사람을 위해서는 Jesus이 지금 이 가나안 여인에게 나는 너, 너를 위해 사역할 마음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Jesus의 반응은 유대인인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수긍이 가는 얘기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 가까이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자들은 Jesus이 이렇게 말씀하셔도 한마디 토를 달거나 반문하지 않아요. Jesus님 그래도 뭐 좀 하시죠 이러지 않아요. 이 말씀 끝나자마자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가나안 여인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Jesus의 반응이 더 단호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어떤 분은 이 Jesus이 이 반응에 아주 우리 Jesus님 잔인하시고 참 그렇다라고 비인격적이라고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들을 개 취급을 하며 우리 Jesus이 인격적인 분 아니셨나? 그 사랑은 다 어디 갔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모든 대화는 당사자인 가나안 여인과 Jesus만 하는 게 아니라 제자들이 다 주변에 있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통하여 이 여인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또 이 후대에 이 글을 읽는 모든 우리들까지에게도 뭔가를 가르치시려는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하나님이 시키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어 하나 때문에 Jesus의 인격까지 의심하는 그 선은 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Jesus이 이렇게 말씀하신 데는 사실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절대 Jesus이 우리를 아무 때나 개 취급하는 그런 분이 절대 아니라는 걸 압니다. 그 당시 유대의 전통에 따르면 이방인을 개라고 부르곤 하였다고 합니다. 특별히 그렇게 부를 때는 그들의 사악함과 죄와 관련되었을 때 그렇게 불렀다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Jesus은 다소 유대적인 표현으로 이 가나안 여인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지금 너를 위한 게 아니다라는 뜻을 전달하신 것입니다.
대개 이때쯤 되면 사람들은 자존심이 상하지요. 아, 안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욕하면서 포기하고 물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나인, 가나안 여자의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반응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정말 이 여인 집요하고 대단하다. 딸 어떻게든 고쳐보려는 이 모성애가 아주 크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내가 개 취급을 받든 말든 자존심 다 버리고 이 악물고 이 내 딸만 고칠 수 있다면 하는 어머니의 어떤 희생적인 모습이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그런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우리 Jesus은 갈수록 잔인하고 짓궂고 비인격적인 분으로 어, 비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대체 왜 가나안 여인은, 여인은 끝까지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어떤 목사님들은 이 본문을 가지고 가나안 여인처럼 끝까지 버티고 뗐으면 Jesus도 결국 응답하시고 소원 들어주시고 딸을 고쳐주실 거라고 끝까지 버티고 개기라고 무슨 모욕을 받더라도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 Jesus을 잔인하고 비인격적으로 만들어 가면서까지 나의 소원을 억지로 들어주게 하시는 그런 분으로 어, 만드는 것은 그건 저는 올바른 신앙의 자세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Jesus을 그렇게 만들어 버리기에는 우리 Jesus이 너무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저와 여러분은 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의심하지 않고 우리 Jesus을 끝까지 믿어드리고 지켜드리는 그런 입장을, 그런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그렇게 해석을 하면 사실 우리의 소원이 Jesus의 성품보다 더 커지는 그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과 Jesus의 의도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Jesus은 지금 제자들과 또 그 여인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확신시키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Jesus께서 가나안 여인이 보여준 그 모든 태도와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가? 이십팔 절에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평가, 이런 칭찬은 마태복음의 이곳밖에 없습니다. 물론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가버나움에서 자기 하인을 고쳐달라는 로마의 백부장의 믿음도 칭찬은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에 보면 Jesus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칭찬은 하셨어요. 그러나 이 말씀은 백부장 앞에서 하신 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당사자를 앞에 두고 대놓고 감격하셔서 칭찬하시는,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시는 말씀은 이 여인이 유일한 사람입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게 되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는 이 문장은 감탄문입니다. 그러니까 Jesus도 이 가나안 여자를 보시면서 감격하시고 놀라시고 기뻐하시고 대견해 하셔서 하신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어, 만일 가나안 여자가 그저 딸만 고치기 위해서 모든 수모를 참아냈다면 Jesus께서 그에게, 그 여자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하지 않으시고 딸을 위한 너의 마음이 크도다, 뭐 너의 희생이 크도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Jesus께서 이 여자에게 감격하시고 감탄하신 것은 분명히 다른 게 아니에요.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Jesus이 네가 가진 믿음이 맞고 나는 그 믿음을 인정하고 그 믿음을 칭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이 여자는 무엇을 믿었을까요? Jesus께서 자신의 소원을 들어주실 분이라는 것만 믿었을까요? 내 딸을 고쳐주실 분이라는 것만 믿었을까요? 만약 그의 믿음이, 그녀의 믿음이 그것이라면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Jesus께 고침을 받기 위하여 찾아온 많은 사람들에게, 고침받은 사람들에게도 Jesus은 다 그렇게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칭찬하셨어야 합니다. 그러나 유독 여기에서만 Jesus이 뭐라고 칭찬하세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므로 이 여인의 믿음은 단순히 Jesus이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다, 내 딸을 낫게 해주시는 분이다에 국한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자의 믿음에 관한 비밀은 사실은 이 여자가 Jesus을 어떻게 부르는가 호칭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 이 여자가 Jesus을 어떻게 부릅니까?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여인이 Jesus을 이렇게 부른 것은 남들이 그렇게 부르니까 따라 부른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으로, 특히 가나안 여인으로 Jesus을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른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자손이라는 호칭은 혈통적으로 다윗의 후손이라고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내시리라고 약속하신 메시아를 지칭하는 호칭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Jesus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제자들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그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또 성경을 꽤 안다는 서기관과 율법사들도 오히려 Jesus을 죽이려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과 상관없는 한 이방 여인이, 그것도 저주받는 가나안 족속의 한 여인이 Jesus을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믿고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호칭을 한 것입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 가나안 여자는 어떻게 Jesus을 메시아로 알 수 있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 여자는 귀신 들린 딸로 인해서 결국은 모든 관심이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까지 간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야, 센 신이 누구냐 해갖고 이신 저신 막 하다 결국 만왕의 왕 하나님을 만난 분들의 간증을 가진 분들이 꽤 있으십니다. 아마 이 여인은 그렇게 어려운 시절을 보내면서 그 당시 전 지방에 흩어져 있는 회당에서 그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제사장이 읽어주는 그 토라의 말씀이나 서기관들이 강론하는 그 예수 말씀을 그때 그때 듣고 주워 듣고 그 마음에 그 말씀들을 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메시아에 대한 관심이 커졌을 것이고 Jesus에 대한 소문을 들으면서 아, 이분이 바로 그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차렸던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이 Jesus을 메시아라고 그렇게 알아차리고 믿은 것뿐만 아니라 더 깊은 메시아에 대한 이해가 이 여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죄로 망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시리라는 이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예언과 약속의 말씀 뒤에 항상 덧붙여지는 특별한 예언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 메시아가 주는 이 축복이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라는 내용이 항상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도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것이 예언이죠. 근데 이것이 풀어지는 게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이에요. 거기 보면 이 말씀을 풀어줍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르쳐 그 자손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 즉 씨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의 이 예언의 말씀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것이 맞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에 보면 이 메시아로 인해서 천하 만민, 즉 가나안, 가나안인들까지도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것을 놓친 거예요. 그러나 이 이방 가나안 여인은 그것까지도 가슴에 담았던 것입니다. 그것을 믿기 때문에 그 여인은 처음에 Jesus이 모른 척해도 좀 더 세게 배척하고 Jesus이 거절하는 것 같아도 심지어 개 취급하는 것 같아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이 당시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지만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 은혜에 대한 사모함과 확신이 여전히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이 말씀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Jesus을 욕하고 떠나지 않고 Jesus님 앞에 그 구원의 은혜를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Jesus이 그것을 감탄하시고 감격하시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이것을 감당할 믿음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도 아셨기 때문에 Jesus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메시아가 주는 그 구원의 은혜, 딸까지 나음을 받는 그 구원의 은혜를 이 여자가 맛보게 된 것입니다. 지금 Jesus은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이 여인과의 사건을 통해서 얼마나 충격받았을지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제자들이 유대인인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자기들에게만 허락됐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 가나안 이 저 족속은 멸절돼야 되는 족속인데도 하나님의 능력이, 구원의 은혜가 그 여자에게 임하는 걸 그 바로 주변에서 제자들이 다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놀랐겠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형, 혈통을 뛰어넘고 복음은 모든 민족에게까지 전해져야 된다는 것, 하나님이 그것까지 두 마음에 두고 계시다는 것을 제자들이 나중에라도 깨닫게 됐을 것입니다. 이 사건을 기억하면서요.
여러분, 우리 안에 혹시 우리만 하나님의 자녀요, 교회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에게만 구원의 은혜가 있다고 생각하는 분은 없으신가요? 여러분, 오늘날에도 가치 없어 보이는, 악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주의 복음은 전파되어야 합니다. 우리 파슈툰, 그 진짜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그 사람들 진짜 나쁜 사람들이거든요. 어, 복음화율이 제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엔 그들까지도 있다는 것입니다. Jesus으로 인한 이 구원의 은혜는 지금도 모든 민족에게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능력, 구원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너무 우리에게만 가둬두지 말고 사람과 인종에 대한 편견도 버려야 합니다. Jesus께서는 이 가나안 여자를 통해서 그 말씀의 능력, 그것을 구원의 능력, 이것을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은 예나 지금이나 영원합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 여자는 우리처럼 자유롭게 매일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회당 먼발치에서 누군가 얘기해 주는 거 주워 들은 게 그에겐 전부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들음으로부터 믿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 믿음대로 이 메시아이신 Jesus을 알아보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흉악한 귀신이 들린 자기 딸도 그 Jesus의 구원의 은혜로 귀신이 떠나가고 완전히 나음을 입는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것입니다. 이 시작은 어디예요? 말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안에 성경 통독 하실만 하겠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가나안 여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여자에겐 다른 길이 없었어요. 이 길 저 길 다 가봤어요. 이 사람 저 사람에게도 다 가봤어요. 그러나 어디에도 자기와 자기 딸을 구원해 줄 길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말씀을 접하고 그 말씀이 쌓이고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메시아에 대해서 기대하게 되고 믿게 되었고 Jesus의 소식을 들었을 때 그분이 메시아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바로 달려가서 그분을 만나고 그분 앞에 끝까지 그 자신의 믿음으로 간구하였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 여인은 Jesus께 칭찬받는 믿음의 모델, 마태복음에 유일하게 나오는 내 믿음이 크도다라는 칭찬받은 여인으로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에겐 다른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사함받을 다른 길이 있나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다른 길이나 방법이 있나요? Jesus님 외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분이 도대체 있긴 한가요? 하나님과 다시 화목할 수 있는 다른 길이 있나요? 흉악한 귀신에게서 완전히 자유함을 얻을 다른 길이 우리에겐 있나요? 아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얘기하죠. Jesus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게 진리라고 이것이 믿어진다면 우리는 그 여인처럼 Jesus님께 가면 됩니다. 그 믿음 갖고 가면 돼요. 그러면 우리 Jesus님 칭찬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주님이 다른 길이 없고 주님이 길이라는 이 믿음만 있다면 우리도 Jesus님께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것은 무조건 개기고 떼쓰고 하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Jesus님을 아는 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Jesus님을 알 때 생기고 다른 길이 없을 때 그 믿음이 우리를 Jesus님께로 인도합니다. 그러면 우리 Jesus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감격하시고 대견해하시고 칭찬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Jesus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서 참된 이 믿음, 칭찬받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당연히 Jesus님 외에 갈 곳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를, 우리가 Jesus님께 갈 때 우리 Jesus님 감격하시고 칭찬하십니다. 어, Jesus님께서 길이시고 그분의 사랑은 유대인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우리 Jesus님이 이 가나안 여인에게 모질게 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셨죠? 그 여인에게 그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그 여인에게 있는 이 믿음을 더 부각시켜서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구원을 확실히 가르쳐 주신 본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Jesus님만이 길이시다. 그리고 그 Jesus님은 모든 편견을 뛰어넘는 온 열방을 품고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그 믿음 갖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요즘 내 기도 잘 안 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섭섭하신 분들 계세요? 이 믿음 있으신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욕하고 Jesus님 떠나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Jesus님이 어느 순간에 내 믿음이 크도다 칭찬하실 겁니다.